60대 이후 마음이 젊어지는 법. 오늘은 60대 이후 마음이 젊어지는 법에 대하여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구독과 좋아요 버튼 먼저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사람이 늙는 이유. 주름 때문일까요? 머리카락이 휘어져서일까요? 아니면 체력이 예전 같지 않아서일까요? 아닙니다. 사람을 가장 빨리 늙게 만드는 건 바로 외로움입니다. 외로움은 마음을 약하게 만들고 마음이 약해지면 몸도 금세 따라 무너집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60대 이후에도 마음을 젊게 지키는 비밀을 나누려고 합니다. 의학 연구에 따르면 외로움은 하루에 담배를 10개나 피우는 것과 같은 해로움을 줍니다. 대화가 줄어들고 웃음이 사라지면 혈압은 올라가고 기억력은 약해지며 수면도 불규칙해집니다. 혼자 지내는 시간이 길어질수록 몸과 마음은 느리게 무너집니다. 많은 분들이 나는 혼자도 괜찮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사실은 다릅니다. 인간은 본래 관계 속에서 살아가도록 만들어졌습니다. 누군가의 목소리, 누군가의 미소, 이런 사소한 교류가 우리의 삶을 지탱하는 가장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 세로토닌이라는 단어 들어보셨을 겁니다. 세로토닌은 흔히 행복 호르몬이라고 불립니다. 햇빛을 쬐 때, 좋아하는 음악을 들을 때, 사람과 즐겁게 대화할 때 이 세로토닌이 분비됩니다. 세로토닌이 충분하면 마음이 밝아집니다. 불안도 줄고 수면도 안정됩니다. 반대로 부족하면 쉽게 우울해지고 짜증이 늘고 잠도 잘 오지 않습니다. 즉, 세로토닌은 마음의 연료와 같습니다. 이 연료가 떨어지면 삶은 무겁고 힘들어집니다. 따라서 시니어의 건강에서 세로토닌은 무엇보다 중요한 열쇠가 됩니다. 몸에 근육이 필요하듯 마음에도 근육이 필요합니다. 이 근육을 키우는 방법은 어렵지 않습니다. 첫째, 햇빛을 만나세요. 아침에 커튼을 열고 햇빛을 15분만 쬐어도 세로토닌이 늘어납니다. 햇볕은 가장 값싸고 강력한 영양제입니다. 둘째, 대화를 나누세요. 이웃과의 간단한 인사, 마트에서 만난 직원과의 짧은 대화. 그 작은 교류가 외로움을 몰아내고 마음의 근육을 단단히 합니다. 셋째, 작은 성취를 만드세요. 화분에 물을 주는 일, 책 한 장을 읽는 일, 간단한 요리를 하는 일. 사소해 보이지만 이 작은 성취가 마음을 젊게 만드는 원동력이 됩니다. 음악은 뇌를 젊게 만드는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옛날에 즐겨 듣던 노래를 들어보세요. 그 순간 그 시절의 기억이 되살아납니다. 마치 시간이 거꾸로 흐르는 듯 마음은 금세 젊어집니다. 리듬에 맞춰 손뼉을 치거나 고개를 흔들어 보세요. 혈액순환이 좋아지고 기분도 밝아집니다.
음악은 단순한 취미가 아니라 뇌와 마음을 치료하는 약입니다. 책을 읽는 것은 단순한 오락이 아닙니다. 독서는 뇌를 훈련하는 최고의 방법입니다. 줄거리를 따라가며 집중하고 등장인물의 마음을 상상하는 순간 우리 뇌는 활발히 움직입니다. 특히 시니어에게 독서는 치매 예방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책은 지식을 주는 것을 넘어 마음을 풍요롭게 하고 정신을 단단하게 지켜줍니다. 웃음은 최고의 약입니다. 한번 크게 웃으면 온몸이 풀리고 엔도르핀이 분비됩니다. 엔도르핀은 통증을 줄여주고 기분을 밝게 해줍니다. 혹시 요즘 웃을 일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일부러라도 웃어보세요. 거울 앞에서 미소를 지어보세요. 뇌는 그 표정만으로도 행복하다고 착각합니다. 결국 진짜 행복이 찾아옵니다. 사람은 관계 속에서 젊음을 유지합니다. 전화 한 통, 짧은 안부 문자, 동네 모임 참여. 이런 작은 연결이 쌓이면 큰 힘이 됩니다. 나는 혼자가 편하다. 그 말 속에는 사실 외로움이 숨어 있습니다. 관계는 귀찮음이 아니라 삶을 오래 지켜주는 안전망입니다. 새로운 취미를 시작해보세요. 나이는 숫자일 뿐 배우는데 한계는 없습니다. 악기를 배우는 것도 좋습니다. 그림을 그리는 것도 좋습니다. 스마트폰으로 사진을 찍는 것만으로도 뇌는 활발히 움직입니다. 새로운 걸 배우면 뇌가 깨어납니다. 나는 아직 살아있다. 이 확신이 마음을 젊게 만듭니다. 여러분, 건강은 몸에서만 시작되지 않습니다. 마음에서 시작됩니다. 외로움을 줄이고 웃음을 늘리세요. 대화를 즐기고 음악과 책에 시간을 쓰세요. 그리고 오늘 작은 성취 하나를 만들어 보세요. 그 순간 우리는 다시 젊어질 수 있습니다. 나이는 숫자에 불과합니다. 마음이 젊으면 몸도 젊어집니다.